예, 자침의 미사 부분 뭐 해석을 하면요. 뭐 내용이 그렇습니다. 뭐냐면은 이 공을 알고 이 공을 아는 사람은 상공이다. 그래가지고 지금 지금 얘기하면 고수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 공이라는 개념을 모르는 사람은 침을 놓는데 고수 모르는 건 하수다. 뭐, 뭐 이런 이런 형태로 아예 단정을 하고 시작을 합니다. 예, 영추경에서 지금 이 부분에 얘기가 떠봅니다. 자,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보면은 뭐 이따 한번 더, 나, 더 나올 수 있는데요. 예. 한 삼백팔십팔 페이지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삼백팔십팔이요. 그 삼백팔십팔 중간쯤에 보시면요. 공자를 추상할 때 그 혈자, 혈과 공이라고 한 것은 공이라는 기술자가 혈 속에 숨어있는 상을 취하는 것이다. 그런즉 이것은 진실로 우주 변화의 위대한 기공인데 그것이 아직 혈중의 자리입니다. 위치 중에 휴식을 하고 있는 상이니. 자, 그러니까 혈은, 혈은 휴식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공은 활성화되어 있는 겁니다. 예. 그래서 휴식한 상황이 그것이 바로 일면토, 일면수의 양면성을 가진 수리상이다. 이 자체를 갖다가 또 다음에 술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모이는 자리예요. 아주 기묘한, 기묘한 자리들입니다. 동양학이 최고, 최고 정점에 있는 걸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삼극만 어느 정도 이게 잡히면요, 우주 본체의 결국 결론은 이거기 때문에, 결론은 이거기 때문에 이제 그러니까 오늘 강의의 핵심은 이겁니다. 그러니까 이 삼극에서 이런 혈자리가 있는, 중심자리가 있는데, 중의 자리가 있는데, 여기서 기가 움직이 나왔다 들어갔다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 우주 본체는 이렇게 중이라는 것이 있는데, 다시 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오늘, 오늘의 강의 요점을 한번 제가 잡아놓고 가겠습니다. 이 우주에는 크든 작든 대우주가 됐든 소우주가 됐든 아주 미상하게 됐든지 거기에는 분명히 중이라는 자리가 있다는 거죠. 이 중의 자리는 이런 나팔관처럼 기가 white hole black hole로 들어가고 나온다는 거죠. 그 들어가는 자리를 태극, 나오는 자리를 무극, 이 세워져서 이 이것이 요인이 될 수가 있고 또 반환점이 될 수가 있고 그러한 중심 자리가 있는데 그것이 황극이다. 유 입장에서. 이건 무 입장에서 지금 바라본 거 아니에요. 없는 점에서. 그것이 황극이다. 이렇게 해서 이것이 본체의 큰 움직임이다 이거죠. 네? 그게 하는데 이것이, 이것이 우주 본체 처음에 상이에요. 그래서 하나 상을 나누고 다음에 상인데 이것이 흐름에서 보면 어떻습니까? 어떤 때는 기가 들어가 있고 어떤 때는 나오, 나오고 있고 어떤 때는 기가 세워지고 이렇게 있잖아요. 세 가지에서 크게 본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한의학에서 가장 뭐 하나의 미묘한 부분들이 하나가 개합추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이걸 얘기하는 겁니다. 뭐냐면 그 개합추라는 개념이 있는데요. 하나는 나오고요. 개 열리고요. 하나는 합 닫히고요. 하나는 세워지고 이런 형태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하나는 기가 세워지고 닫히고 세워지고 또 이걸 갖다가 개합추라는 개념이 이거 이걸 한의학에서 개합추라는 용어를 씁니다. 근데 이걸 이 뭐야 전체 우주 입장에서 보면 이게 하나가 개벽이다 이, 이렇게 되는 거죠. 예, 개벽이라는 것이 보면 천지개벽해가지고 뭐 대단한 변화같이 보이지만은 실제로 개벽이라는 것은 작은 것도 하나의 그 개벽이다 이런 거죠. 열, 기가 열리고 기가 닫히고 이런 겁니다. 이 운동 자체가 개벽이라는 얘기죠. 그렇잖아요. 중에서 보면 하나가 좀 열려서 기가 펼쳐 나가는 거고 기가 들어와서 닫히고 있는 거고요. 그러면서 기가 하나가 여기서 보면 세워지고 있잖아요. 그렇죠? 이것이 하나의 개벽 운동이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것은 크게 보면 수천 년 동안에 한 번 일어날 수 있는 그런 큰 개벽도 있고 또 작게는 찰나에서 세워질 수 있는 그런 개벽도 있다는 얘기죠. 예. 그래서 이 하나는 지금 여기 본체는요, 본체에 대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상북의 모양이 본체예요. 우주 본체예요. 그것이 시간에서 볼 때는 개벽이라는 것 자체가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개벽을 실제적으로 더 자세히 입증한 것이 소강절의 원화운세고요. 예, 이렇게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이게 지금 우주 본체 이거예요. 근데 이 부분을 육십육 년에 했어요. 한동석 선생님이. 그러니까 이때는 사실은 뭐 특정 종교 이런 거하고 전혀 관계없이 순수한 마음에서 저, 한 거예요. 뭐 종교적인 것도 두 번째고. 근데 뭐 지금은 이것이 뭐 종교적으로 더 이슈화가 되어 있는 지금 그 상, 그 상태예요. 지금. 물론 이거는 다 그 한동석 선생님이 할 때는 우, 정역의 일부 선생님 말씀을 근거로 해서 설명을 한 겁니다. 이게 요점이에요. 요점인데 요점이고 이게 우주변화의 요점이 돼버렸어요. 우주변화의 요점이고 이게 진짜 현재 뭐 종교적인 개념, 뭐 정역의 뭐 이런 요점이 돼버렸습니다. 그리고 실제 사실 어떻게 보면 이게 또 요점이라고 볼 수가 있죠. 우주 본체가 이 세계로 이렇게 나팔가 이런 모양으로 세계가 실제로 움직입니다. 크게 작게는 우리 인간의 혈자리도 그렇고 또 땅에서는 명당이라는 혈자리가 또 그렇게 움직이고 또 크게는 천체 블랙 화이트로 또 이렇게 움직이고 근데 이것이 열렸다가 닫혔다가 한다는 얘기죠. 우리 몸도 작게 열리고 닫히고 하고 또 그 우주 대우주도 천체로 열리고 닫히고 하고요. 그 시간에 규칙적으로 움직인다는 거죠. 그게, 그게, 그게 개벽, 그게 개벽 운동이고요. 이, 이 얘기예요. 예. 오늘, 오늘 얘기고요. 뭐 어떻게 어려운지 모르겠네요. 어려운지 쉬운지 잘 모르겠는데요. 예, 예, 오늘, 오늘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우주 본체라는 겁니다. 이거 우주변화 원리의 전체 요약이에요.
예. 그 처음에 보면은 삼백칠십 페이지 보시면은 우주의 본체하고 이제 뭐냐면 동양학의 역사에 대해서 이제 쭉 틀을 잡아놓고 갑니다. 한번 읽어보면서 가겠습니다. 삼백칠십 페이지 중간쯤입니다. 예. 제가 말씀드린 동양학은요, 그 천문에서 시작됐습니다. 천문에서. 그래서 태시 천원 책문에 천체에 오운이 변화하는 상을 수상했고, 예, 이 부분은 바로 그게 오운이라는 부분이 탄생했던 근거라고 제가 얘기했습니다. 운기학, 운기경전에 있는 얘기입니다. 했고, 거기서 수상을 했고, 그러니까 처음에 천문에서, 천문에서 이십팔 수입니다. 이십팔 수의 천문에서 오운이라는 걸 알았고, 이것이 동양학의 출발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 지리입니다. 지리. 지리라는 건, 지리라는 거하고 이 천문하고 이 구분을 명료하게 구분한 데가는 없습니다. 정의가 사실은 어느 책도 없는데, 제가 판단할 때는 그렇습니다. 기준은 물이에요. 물이 없는, 물이 없, 하늘에는 물이 없는 거고요. 물이 있는 곳은 지, 지리예요. 예, 제가 판단할 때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 지리라는 건 뭐냐면 물의 이치예요. 물의. 물의 흐름이 바로 지리입니다. 이건 재정입니다. 어디 뭐 가면 어떻게 제가 얘기할 수 있는 그 근거를 아직 못 찾고 있습니다. 똑같이. 왜냐면 천문은 뭐다, 지리는 뭐다 하고 정의 내린 걸 제가 아직 학식이 짧아서 그런지 아직 어디 뭐 어른들의 그 정의를 못, 못 봤습니다. 아직은. 못 봤기 때문에 제가 뭐라 못했는데 제가 판단할 때 그랬습니다. 어디가 천문이고 어디가 정, 정의냐. 하늘에는 문자고 땅에는 이치거든요. 이치가 어디서 나오냐면 물에서 빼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물이라는 것은 물에 있는 거, 땅에 있는 거고요. 분명히 땅으로 흐르는 거지 않습니까? 예. 그러면 이 물에서, 물에 제일 마지막 위에 있는 게 뭐냐? 제가 볼 때 구름이에요. 구름이 거기, 물이 거기서 올라와 있는 거 아니에요. 구름까지. 거기까지가 제가 볼 때 땅이다 이렇게 봅니다. 땅의 이치다 이렇게 봅니다. 그 위에가, 구름까지가 땅의 이치고, 그 지리고, 그 구름 위에가 하늘의, 하늘의 문자다. 그 제 기준입니다. 어디 근거 없어서 설명 못 없는데, 그냥 천문 지리가 딱 구분을 없는데, 천문 지리를 물로 구분하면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이 물의 이치를 갖다가, 물의 이치를 갖다가 나오는데, 이 물의 이치를 갖다가 써준 그게 어디냐면 이게 바로 하도낙서입니다. 하도낙서는 다 물에서 나왔습니다. 하나는 거북의 용마에서 나왔고, 하나는 거북에서 나와가지고, 하도라는 것은 이 기가 모이는 걸 설명한 것이 이 용마를 가지고 모이는 걸 설명한 것이고요. 낙서는 기가 퍼지는 걸 가지고 설명을 한 겁니다. 이건 거북입니다. 거북, 용마.
예, 예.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이것이 지, 지리, 지리입니다. 그래서 지리가 지리가 나왔고, 그래서 지리의 이치입니다. 그러니까 지리의 하늘학사는 지리의 이치로 바뀌었고요. 그리고 상수의 이치가 되는 겁니다. 이것이 다 수의 이치입니다. 그 실질적인 이치죠. 이건 하나의 상징으로서 우리가 알려주는 거고요. 하늘에서 이거는 실제적인 실제적인 이제 우리가 얘기하는 이.